네, 이어서 이종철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 대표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 대표 지한이 아빠 이종철 인사드립니다. 저희 아이, 저희 아이들이 이태원에서 왜 죽어야만 했는지, 국가가 그때 왜 없었는지 조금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태원에서 메뉴 경찰들과 소방청들이, 구급대원들이 시스템과 매뉴얼대로만 했으면 우리 아이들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시스템과 매뉴얼을 다 팽개치고 일사불란하게 아이들을 변사자로 만들었습니다. 엄마가 앞에 있었고 친구들이 곁에 있었고 약혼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경찰들은 하나같이 일사불란하게 한남동 주민센터 가서 실종신고부터 하라고 했습니다. 저희 유가족들 그렇게 해야 되나 보다라고 해서 가서 실종신고했습니다. 그 이후로 아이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열 시간, 열여섯 시간 후에나 평택, 오산, 양주, 용인, 의정부, 파주, 의정부, 파주, 차가운, 차갑고 벌거벗은 채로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살인입니다. 이거는 맞지 않습니까? 우리 유가족들은 조금씩 밝혀지는 사실들을 시민 여러분들께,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조금씩 말씀드릴 것입니다. 아이들이 열 시 십오 분 참사 이후 열 시 삼십 분부터 아이들을 구조하기 시작해서 병원으로 바로바로 이송을 했으면 백 명 이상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자들은 누구의 지시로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는지 열한 시 삼십삼 분 마약 수사 종료와 함께 열한 시 사십 분부터 아이들을 병원으로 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아이들의 체온이 몇 도인지 아십니까? 삼십사 도, 삼십오 도입니다.
살릴 수 있었습니다.
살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살릴 수 있었습니다. 마약 사범이란 그 오명을 씌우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그동안 마약, 마약 검사를 했습니다. 엄마가 앞에 있는데 불구하고 내가 병원에 데려가겠다고 했는데 불구하고 막았습니다. 친구들과 약혼자가 내가 병원에 데려가겠다고 했는데 왜 막습니까? 보통 상황이었으면 우리 아이들 살았습니다. 누군가 철저하게 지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실과 한동훈입니다. 지금 현재 그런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은 바보 같은 유시민이 아니고 이상민이 아닙니다.
한동훈이 한동훈.
대통령실과 한동훈입니다. 대검찰청에서 대책본부를 꾸렸을 때 그들은 분명히 대한민국 법에 변사자로 만들어야만 검사가 검시를 할 수 있는 대한민국 법이랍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전부 변사자로 만들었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다목적 체육관에서 사십여 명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발가벗겨진 채로. 일곱 시 오 분에 한 아이가 구급차를 탔습니다. 그 아이의 체온이 몇 도인지 아십니까? 삼십오 도입니다. 열 시간 동안 구급차에 구급일지에 사망시간이 열 시 십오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 시간 동안 열 시간 전에 죽었는데 체온이 삼십오 도가 말이 됩니까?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 정도 시간이면 이십칠 도 이하로 떨어진답니다. 말이 됩니까? 윤석열 정부에게 더 이상 우리 유가족들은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면담 요청을 했고 사과하라고 요청했지만 그 사람은 저희들 보란 듯이 얄밉게 행동했습니다. 저희 아이들 사십구 대 마지막 날 크리스마스 첫 정령식에 가서 술잔을 샀습니다. 이게 사람입니까?
개새끼다 개새끼.
더 이상 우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는 순진하게 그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왜? 우리가 피해자고 국정조사와 특수본에서 국가가 잘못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꼬리 자르기, 자르기 수사지만 국가의 책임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뭔가라도 해주겠지 순진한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 국가가 방치해서 죽었고 저희 유가족들 죽을 것 같습니다. 국가가 방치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저희 유가족들은 저희 유가족들이 궁금해하는 사백오십여 가지의 의문점을 알기 위해서, 진실을 알기 위해서 독립적인 진상조사 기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 한 표가 필요합니다. 부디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함께해 주십시오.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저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는 애국시민 여러분께 저희 아이들을 위한 분향소를 애국시민들께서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한 목숨 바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버님이 일본 사람입니까? 피가 섞였습니까? 삼일절 날 어떻게 그런 기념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강제동원 피해자분들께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대법원에서 판결이 났지 않습니까? 삼권 분립이 엄격한 우리나라에서 말이 됩니까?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대신 갚아주겠다? 이게 사람입니까? 일본 사람만이 이런 판단을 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제가 지금 발언하는 것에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계실 것입니다. 저희 유가족은 정쟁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이 저희 유족들의 손을 들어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국정조사 저희가 애원해서 무릎 꿇고 받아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특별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김기현 대표에게 면담 요청을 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김기현 대표 당선 축하한다는 난까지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를 또 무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세상을 떠난 백오십구 일이 되는 사월 오일 그날, 그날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나 김기현 대표의 면담 요청이든 그 어떤 대답이 없을 경우 저희 유가족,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는 촛불을 들 것입니다. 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세월호의 그 길을 우리가 갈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반드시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내일이면 우리 아이들 중에 생일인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가장 기쁠 때 우리 유가족들은 가장 슬픈 날입니다. 축하한다는 말은 못하지만 기억할게라는 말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좌우를 따지고 진보와 보수를 따지는 분들, 우리가 왜 좌파고 우리가 왜 진보입니까? 우리 유가족이 아이들을 잃은 것도 억울한데 이게 죄입니까? 우리 유가족들을 위해서 좌우가 보수와 진보가 하나가 돼서 우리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보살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우리 지한이 어제 꼭두의 계절 마지막 해, 마지막 해 끝났습니다. 마지막 해 추모 영상 삼십 초 잠깐 나왔습니다. 우리 지한이 공중파 데뷔작이 마지막 작품이 돼버렸습니다. 끝도 맺지 못하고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분향소를 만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처럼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촛불 추모 집회를 주관해주신 대진연 대학생 여러분, 우리 유가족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우리 유가족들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먼저 간 아이들의 형제 자매가 있습니다. 그 아이들과 우리가 진상규명을 못하면 그 아이들과 여러분들께서 함께 진상규명을 해주시고 우리 남은 형제 자매 그 아이들 함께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